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산 TV 다산심부름꾼 진규동입니다. 제십사 회차 오늘은 여러분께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목민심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목민심서라는 책 제목부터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목민심서의 심서라 한 것은 무슨 까닭인가? 백성 다스릴 마음은 있으나 몸소 실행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한 것이다. 네, 다산은 목민심서 서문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뭔 말인가 하면 목민심서를 저술할 때 다산은 강진에서 유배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백성을 보살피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심정을 글로라도 가슴에 새겨보고자 심서라고 한 것입니다. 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안타깝습니다. 자신의 든든한 기둥인 정조는 세상을 떠나고 나라는 온통 반대파들의 세상으로 천주쟁이들이 몰살을 당한 가운데 겨우 강진으로 유배와 있으면서도 오직 눈에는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 백성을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 걱정하는 다산이었던 것입니다. 다산이 목민심서를 왜 저술하였는가를 목민심서 서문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성인의 시대가 이미 오래되었고 성인의 말도 없어져서 그 도가 점점 어두워졌다. 요즘의 지방 장관이란 자들은 이익을 추구하는 데만 급급하고 어떻게 백성을 다스려야 할 것인지를 모르고 있다. 이 때문에 백성들은 곤궁하고 피폐하여 서로 떠돌다가 굶어 죽은 시체가 구렁텅이에 가득한데도 지방 장관이 된 자들은 한참, 한창 좋은 옷과 맛있는 음식으로 자기만 살찌우고, 살찌우고 있으니 어찌 슬픈 일이 아니겠는가. 그렇습니다. 나라는 당파 싸움으로 갈수록 피폐해져가고 관료들은 부정과 비리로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고 그러한 현실이 처참하였습니다. 그래서 목민심서를 통해 모든 지방관들이 백성들을 보살핌에 있어서 최소한 지켜야 할 행정지침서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관료 한 사람이 임명되어 퇴임할 때까지의 과정을 단계마다 디테일하게 총 열두 편에 각 편에 육 개 조씩 칠십이 개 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각 조마다 토탈 육백사십삼 개의 사례가 들어있어서 어지간한 일은 이것만을 보면 다 처리할 수 있게 해놓은 것입니다. 우선 열두 편을 한번, 음, 살펴보면 부임하는 방법, 자기 수양 방법, 공무처리 방법, 백성사랑, 인사관리, 경제문제, 규범교육, 국방군사, 법률관계, 환경산업, 불황위기, 퇴임할 때의 처신 등을 세세하게 저술해 놓은 최고의 매뉴얼입니다. 다산의 목민심서는 어려서 아버지 정재원을 따라다니면서 보고 배운 것은 물론 황해도 곡산 부사 시절의 경험과 유배 현장에서 보고 듣고 체험한 모든 것을 망라해서 실질적으로 법 테두리 내, 테두리 내에서 실천 가능한 것들을 모아서 저술하였다고 다산은 밝히고 있습니다. 실제로 목민심서를 읽다 보면 볼수록 어쩌면 이렇게 디테일한지 고개가 절로 숙여집니다. 이렇게 소중한 매뉴얼이 대대손손 이어져 왔다면 어찌 이 나라의 대통령들이 깜빵에 가고 고위공직자들이 비리를 저지를 수가 있었겠습니까? 목민심서, 다산이 행할 수는 없지만 글로라도 남겨서 백성들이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한 그 위국 애민의 정신은 이백여 년이 지났으나 국민이 중심되는 사회를 지향하는 지금 모든 공직자들은 물론 이십일 대 새롭게 개원한 국회의원들도 모두가 되새겨야 할 지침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다산의 경세유표, 목민심서, 흠흠신서 가운데 목민심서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산 TV 다산심부름꾼 이야기 진규동이었습니다. 다산심부름꾼 이야기는 매주 월요일 방송됩니다. 감사합니다.